조병과 신세계로. 한 여성분께서 이혼 소송을 하기 위해 사무실을 찾아오셨다. 변호사님, 남편이 집 나간 지 칠 개월째예요. 시댁에서도 이혼하라고 압박이 심하고 고생이 너무 많으시네요. 집 나간 칠 개월 동안 연락 한 통 없었어요. 저도 더 이상은 못 견디겠어요. 혹시 자녀가 있으신가요? 네, 딸아이 하나. 유치원 다니는데 저 혼자 키우고 있어요. 그러시군요. 아이는 꼭 제가 키우고 싶어요. 그렇게 될 수 있겠죠? 네, 계속 혼자 돌보셨으니 양육권은 웬만하면 엄마 앞으로 나올 거예요. 그렇게 이혼소장을 작성하여 남편 측으로 보냈다. 아기고래 뚜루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뚜루.
은진아!
아빠? 아빠! 그동안 어디 갔었어?
은진아! 아빠랑 지금 가야 돼.
엄마는? 은진이 아버님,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제가 급한 일이 생겨서 은진이 데리고 가야 됩니다.
아빠 무서워. 안 돼요. 이렇게 데려가시면. 변호사님, 남편이 갑자기 아이를 유치원에서 데려갔어요. 아, 그래요? 어떡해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도와주세요. 많이 놀라셨죠? 법적으로 대응 방법이 있습니다. 소장 날아가니까 칠 개월 만에 갑자기 아이를 데려가다니. 혹시 상대편 변호사가 무슨 말을 했나? 남편은 막무가내로 유치원에서 아이를 데려간 후 연락 두절에 만남도 거부했다. 아이 어머니는 피가 말라갔다. 아, 아, 내 새끼, 엄마가 미안해. 보다 못한 우리 측 변호사가 상대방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었다.
네, 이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세계로의 김 변호사입니다.
아, 예. 김 변호사님. <laughs> 곧 법정에서 뵙겠구만요.
남편분이 아이 갑자기 데려간 거 아시나요?
아, 예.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그러시면 안 되죠. 아이 어머니가 피가 마르고 있습니다.
예. 힘드시긴 하겠지만 남도 아니고 아이 아버지인데 큰 문제 없지 않겠습니까?
네? 무슨 그런...
아버지도 애가 보고 싶었겠죠. 제가 뭘 어쩌겠습니까? 변호사님도 많이 힘드시죠?
아니, 그래도 그러면 안 돼...
<laughs> 나중에 소주나 한잔 하시죠.
예? 소주나 한잔 하자는 말에 우리 측 변호사들은 기가 막혀 할 말을 잃어버릴 지경이었다. 유아 인도 사전처분 넣도록 하죠. 우리 측은 곧바로 유아 인도 사전처분을 신청했다. 얼마 후 재판부는 엄마에게 아이를 돌려주라는 결정을 내렸다. 결정이 난 후 우리는 곧 아이를 돌려받을 거라고 생각했다.
피고는 아이를 어머니 측으로 돌려보내도록 합니다.
그러나 남편 측은 아이를 돌려보내주지 않았고 재판부의 결정에도 항고했다. 변호사님, 남편이 아이를 안 줘요. 항고할 거래요. 저는 어떡하죠? <laughs> 아, 그러면서 상대 측 변호사는 이혼소송과 무관한 형사고소와 국민신문고에 글 올리기 등 여러 가지로 내 의뢰인을 괴롭게 하고 있었다. 남편 측은 아이를 주지 않고 버티며 재판부의 판결에도 항고했다. 남편 측의 항고에 재판부는 아이를 어머니에게 돌려주라고 다시 한번 판결했다.
아이를 어머니에게 보내주도록 하세요.
그래도 남편 측은 아이를 돌려보내주지 않고 재항고까지 했다. 대법원까지 가서야 답이 나올 상황이 된 것이다. 남편 측은 아이의 면접조차 하게 해주지 않았고 어머니는 긴 시간 아이를 보지 못하자 건강이 나빠지고 있었다. 아, 아가. 나는 생각에 빠졌다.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뭘까? 재판부 말을 안 들어서 좋을 게 없을 텐데. 칠 개월 동안 집 나가서 연락 한 통 없었으면서. 순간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번뜩 스치고 지나갔다. 칠 개월... 칠 개월? 김 변호사! 재판부에 기일 빨리 진행해달라는 의견 제출합시다. 남편 측이 왜 갑자기 아이를 데려가서 안 주는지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어, 이유가 뭐예요? 남편 측에서는 어떻게든 아이를 오래 데리고 있으면 친권 양육권에 유리할 거라고 판단한 겁니다. 칠 개월 동안이나 내버려 뒀었으니 그만큼 시간을 메꾸려는 것 같아요. 아, 우리 측 변호사들은 사건을 최대한 빨리 진행하기 시작했다. 재판부에 기일을 빨리 진행해달라는 의견을 제출해서 이심 두 달, 대법원도 두 달 만에 재판을 끝낼 수 있었다. 이 정도면 매우 빨리 재판이 끝난 것이다.
남편 측은 아이를 어머니에게 돌려보내세요. 판결에 번복은 없습니다. 돌려보내세요.
그러나 그래도 남편 측은 아이를 인도해주지 않았고 우리 측이 천만 원의 과태료 신청을 하자 그제서야 아이를 엄마에게 돌려보냈다. 마침내 아이가 어머니의 품으로 돌아간 것이다. 아이가 엄마 품으로 돌아갔다는 소식을 듣고 나서야 우리 측 변호사들은 한숨 돌릴 수 있었다. 아, 이제야 마음이 좀 놓이네요. 그렇네요. 정말 고생했습니다. 남편 측 변호사한테는 소주나 한 박스 배달해드릴까 봐요. <laughs> 그거 참 좋네요. <laughs> 어른들의 싸움에 아이가 상처받는 일이 더 이상 없기를 바라며 오늘도 이렇게 변호사의 하루를 보내본다.